일단 그까지 일단 가고 가면서 생각해보자. 오늘 도로 상황 한번 보고. 일단 범고래 들어가는 안 들어가는 주차장으로 가자.
안녕하세요. 폰 연결.
디스코드.
디스코드 선우!
응?
디스코드 켜!
어.
기름 없다 이런 거 하지 마세요.
응, 됐다.
한 놈은 제일 일찍 와서 기름 안 넣고 한 놈은 지집인데 제일 늦게 나오고.
아니, 3분의 1 있다, 3분의 1.
멋있다. 내가 종고 챙겨서 가면 되지.
어?
혼다에서 바로 내려갈게.
어.
예.
야, 근데 혼다 매장 이거 바뀐 거 진짜 이쁘다.
어때? 내가 그때 사진 보내줬다 해가지고 이거 보라고.
어. 아니, 혼다 쪽에서도 매장 바뀌었다고 한번 와라고 문자 왔었음.
봤다. 그 문자 하고 봤다.
어.
물론 난 야마하 타고 있지만.
<laughs>
야.
예.
어떻게 할래? 니 그럼 니 범고래까지는 피들 탈 거가?
아.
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
내가 유튜브가 하나 뽑았다.
좋아, 좋아. 역시 500R을 타고 달려야 돼. 리버 같은 거 타면 안 돼.
피들 타는 친구 있는데 우리 실례되는 말은 하지 말자.
<laughs> 아.
그래, 개새끼야.
<laughs>
종고 드디어 다른 장갑 끼고 왔네. 아, 드디어.
어, 맞네.
저번까지만 해도 노란 장갑이었는데.
장갑이라고.
이야, 새 장갑 샀어?
고급 장갑.
군대 보급 장갑이라고?
뭔가 제일 좋잖아.
<laughs> 군대 보급 장갑이라고? 야, 뭐 새 장갑이긴 하네. 종구.
아주 바빴다는 사실을.
<laughs> 아, 범고래까지는 진짜 가깝다.
가깝대도.
다 왔노. 벌써 다 왔노.
근데 형도 이제 몇 번 광고를 오더만 안 먹었죠, 여기.
어.
아니야, 멀다고. 아니, 그렇게 안 좋나?
거기?
내가 글로 갈게.
아니야, 거기 있으라. 가만히 있으라.
니들 다 거기 있는다고?
글로 가, 내가 봤을 때 나빠.
어, 이렇게 됐네.
일단 범고래에서 한잔 하고 가자.
도착했네.
못생긴 애들 못 먹는 거.
안 먹겠노?
못 먹는데?
아니다, 나 여자친구 있다. 베개?
내 게임 캐릭터.
미친 거 아이가? 그거다, 이거, 그거.
내 생각에는. 그 목이 마르지 않냐? 저 조심해라, 저거. 시작되었거든.
끌게. 여기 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수고하세요.
<laughs>
풀렸을까? 잠깐만. 아니, 딴 데로 들어가야 돼.
오, 종구 이제 잘 사노.
보내고 오자. 가자.
가자. 종구 잘 산다 이제.
아, 이제 다르게라니까.
재밌었다.
내비가 41분이나 걸린다고 하는데.
41분이요?
절반으로 줄여보자.
<laughs> 와. 웨이브. 종구 이제 그냥 물아일체네. 아무 군말 없이 잘 타네. 역시 알차들은 한 번씩 달려줘야 된다.
나 맨날 이거 밟아. 튀어나온 거.
내릴게.
잠깐만, 형준이 형 전화 왔다.
남자 혼자 텐덤에서 온 거 좀 부끄러운데?
<laughs>
보통 항상 여자친구 태우고 오는데 오늘
나 지금 여기 진화해수욕장이다. 간절구 좀 더 지나서. 거기 뭘.
신호 개 떨었다.
아, 신호 다 뚫리지요?
왜 텐덤도 오늘부터 오늘 이렇게 막 내리네.
개빨라.
바퀴들 잘 있네.
종구가 이제 타십시오, 제 500R. 잘 타네. 아니, 저번보다 잘 타네.
고! 종구 출발! 천천히 해라. 니 것처럼 해라. 니 것처럼. 이씨!
신호 바뀐다, 이. 들어 달려도 된다, 이.
이야! 안 돼! 아이, 나 물 쓰러뜨린네! 야, 이씨, 500원 어디 갔노? <laughs> 종구!
이 친구랑 친해지는 중, 친해지는
안 돼! 안 돼! 안 돼!
나오네. 빠른데? 뭐지? 누가 저리 빠르노? 내가 이런 피들이 맞나?
야, 피들 잘 나가는데?
미친듯이 주구장창 땡기노, 피들을. 결코 천천히, 천천히 탄 게 아닌데.
야, 피들 잘 나간다. 괜찮은데? 아, 역시 스쿠터가 편해.
중. 싫어, 싫어, 싫어. 또 오르막 보고 오르막 하기 싫어, 오르막 하기 싫어.
배기량이 깡패라서 오르막에서 절대 안 꺼진다, 시동이.
이상한 짓만 안 하면.
응.
고민했다. 어?
<laughs> 예.
얼마노?
이거 그냥 한 1,000만 원 정도? 1,000만 원 정도? 예.
500알?
아, 500원 물어봐갖고.
시동락세 내고 이래저래 하면 1,000만 원 나오지.
그렇지. 필수 정도만 튜닝 해놓으면 딱 평범하게 1,000만 원 언저리.
신호는 건넜니?
지금 건넜다, 건넜다. 야, 종구 잘 타는데?
천천히 가고 있다, 지금.
어. 야, 피들 좋아요.
베란다 간다고?
피들 좋아, 피들 좋아.
바꿔라, 둘이.
그건 아니다. <laughs> 종구 잘 타네, 그래도. 니 R3 잘 타겠다. 야, 내가 내 오토바이 이렇게 보니까 존나 멋있네. 야, 개 멋있네.
갑자기. 종로가 타니까 멋있네. 현우가 탈 때 잘 몰랐는데.
그래, 종구 저만 빡혀 하던데? <laughs>
현우, 그
어?
또 타고 가면 웃기겠다.
니가 지야.
그 말 할 줄 알았다.
나도 그 말 할 것 같았다, 나도.
맛있겠다. 잘 되노? 스무스하노?
그니까.
잘 되노?
방금 조금 멋있었대.
너무 잘 타네. 타네. 아예 다 타면 되겠다, 그냥.
할만한데? 아니, 안 사장님. 하나네.
<laughs>
<laughs>